밥이야, 오빠 이거?
어.
응, 밥이야. 밥 어디다 앉혀?
음,
저 충전을 좀 해놔야 되는데. 가방 안에 있는 후레쉬. 죽이야, 지금.
그러게.
어?
쓰면은 여기다 올려놓고.
여기 잠깐 서 있어.
뭐, 비가 많이 올 것 같아.
우산 하나 빼놓고 잡았는데 누가 써놨어?
비 많이 올라래. 아니, 비가 그친다래 잘했어.
그러니까.
응, 이거 안 가네. 저기, 저거 끓여 먹을 때는 이렇게.
진짜.
아.
나 해고.
정말 살림 나가져온 것 같은데?
그래, 나 그래, 원래. 여기 여기다 하니까 또 여기가 비가 더 많이 오는 것 같아. 아우.
이건 뭐야?
<laughs>
엄마한테 부탁할게.
응.
소감이 어때?
응? <laughs> 새록새록하지. 아주. <laughs>
짠 한번 합시다.
어,
우리랑 스타일이 다르네.
니네는 어떻게 하는데?
아니, 더 깔끔해.
어?
응.
맞아.
없어?
있어. 우와. 누룽지도 됐나? 우와, 아니다.
우와.
우와. 우와. 이거 봐. 우와.
누룽지도 됐어?
우와.
아?
<laughs> 안 뜯어지네? 우와.
그래도 얘는
물가였으면 안 왔지.
원단 가져야.
우리 많이 가.
언니 잘해.
다음에 바닷가 쪽에 한번 가자.
조금 더 따뜻했으면 맛있을 것 같아.
이거?
응.
불 올려?
응.
그럼 이제 과자가 되는 거야?
아니야. 그러다가 이제 꺼야지, 줄여야지. 지금은 따뜻한 비가 바로 소리가 틀리네. 먹어.
잘 먹는다, 오빠.
응.
나도 잘 먹어.
<laughs> 저 장작 잘 탄다, 진짜.
응. 우와.
우와.
여기 빵 끝났지.
어디?
뭘 좀, 무슨 시간을 모르고.
안 났는데?
맞아.
아직 안 끓어서.
끓인 다음에 넣어야지.
그러니까 팔팔팔 끓여야 되는. 갑자기 우박?
왜 이래? 말투가 왜 이러냐? 대박이야.
오, 무슨 우박이 떨어져. 오, 오, 뭐야.
지금은 야, 이것도 약한 건 아닌데.
이렇게 세. 가운데만 근데 와가지고. 하나 다른 걸 하나 사야겠다.
야, 이 그릇도 너무 귀여워.
진짜.
왜 고정시키는 거야?
응.
아, 그냥 이렇게?
길게도 빠지지 않아? 길어?
응.
응.
우와. 저 비켜주시겠어요, 아저씨? 잘 안 보여요.
무서운 얘기 하나 해줄까?
아니요. 아, 얼굴이 무서워요, 제일.
이거 알지?
가와띠 왕가 루바디고 이거 알지? 나 티튜브 할 때.
할 때는 따뜻해가지고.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 뭐야?
그 굴러가.
<laughs> 뭐야, 뭐야, 이거.
너 밥이라고 불러가나 봐.
<gasps> 맛있겠다.
취나물다.
비비는 것도 해야지. 고추장 넣고.
와, 감사합니다.
됐어요. 드세요.
야채 더, 다 드셔, 넣으셔도 될 것 같은데요, 엄마?
다 넣어. 엄마 다 넣어 이제.
어우, 나 자는 많지 않겠어? 어,
물 많어.
많아.
아, 이거.
겉옷 입어야겠는데? 쌀쌀한데?
추워, 이거 이거.
어.
그때 요 길에서 요렇게 요렇게 나오고.
좋네.